주교재 사백삼십구 페이지입니다. 사백삼십구 페이지 Other Issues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Unified Transfer Tax Rate Schedule이라고 나와 있고요. 음, 통합시켰다. Unified Transfer Tax 이전세, 즉 증여 또 상속세의 또 다른 그 용어죠. 그때 적용되어지는 Tax Rate Schedule 세율 얘기입니다. 즉 상증세율 얘기예요. 상속세, 증여세, 세율. 그래서 the Unified Transfer Tax Rate Schedule applies to both the life and death transfers. Life transfer 하면은 gift, 증여를 말하고요. 살아생전의 소유권 이전, death transfer 하면은 상속, 사망에 따른 소유권 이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증여하고 상속에 대해서는 통합 이전 세율이라는 게 적용된다. 그래서 과거 gift tax, estate tax 별개 세목으로 독립적으로 부과되었다가 칠십육 년 Tax Reform Act에 따라 두 세목이 통합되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그 증여하고 상속의 차이는 증여는 생전에 하느냐, 또 상, 상속은 뭐, 어, 사후에 하느냐 그 차이만 있을 뿐, 음, 어떤 property ownership transfer라는 측면은 똑같다라는 거죠. 음, 소유권 이전. 그래서 통합을 시켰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공통의 음, 세율인 Unified Transfer Tax Rate 통합 재산 이전 세율이 적용되도록 하였고 어, 누진세율 구조입니다. 자, 근데 이 증여세나 상속세는요, 이 Unified Transfer Tax Credit 유티티씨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줄여서 Unified Credit이라고도 하고요. 통합 이전 세액공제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어, 상당 금액의 이 세액공제가 허용이 됨으로써 일정 어, 수준까지는 이, 이 증여세 상속세 부담이 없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자, 영문 박스 보시면 a Unified Credit applies to both the gift tax and the estate tax. Gift tax랑 estate tax 모두에게 Unified Credit이라는 이 세액공제 제도가 적용이 됩니다. You must subtract the Unified Credit from any gift tax that you owe. 그래서 산출된 gift tax로부터 Unified Credit을 차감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증여세가 산출이 되면 그 밑에서 유티티씨, Unified Credit으로 이렇게 세액공제 처리를 해서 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any unified credit you use against your gift tax in one year, 특정 연도에 이 gift tax 산출액에 대해서 unified credit을 사용하게 되면 그 사용한 만큼은 reduces the amount of credit that you can use against your gift tax in a later year. Later year, 이후 연도에 사용할 수 있는 이 unified credit, credit 금액이 줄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unified credit이라는 거, 우리가 이제 곧 그 증여세 및 상속세 산출 구조를 보실 텐데요. 과표를 계속 매년마다 누적을 시켜요. 기존 연도 거, 이전 연도 거 다 누적시켜가지고 다시 그, 어, 그 새로운 연도에 적용되어지는 상속 증여세율, 통합 이전세율을 예, 적용을 해서 어, 누적 이 산출세액을 산출한 뒤에 누적 산출세액을 산출한 뒤에 그 다음에 unified credit을 빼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서 unified credit도 계속 일정 연도 기준 연도 한도 금액까지 계속 이월시켜서 이월시키면서 세액공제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다라고 이해를 이제 앞으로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일정 연도에 unified credit을 써먹었어요. Gift tax에 써먹었어. 그러면은 예, 써먹은 만큼 그 이후로 이월시켜서 사용할 수 있는 unified credit이 그만큼 준다라는 그런 이제 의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좀 이따 보실게요. 자, the total amount used during life against your gift tax. 음, 따라서 살아생전에 에, 계속해서 그 gift tax에 대하여 이렇게 unified credit을 사용한 합계, 에, 합계만큼 reduces the credit available to use against your estate tax. 음, 최종적으로 이제 estate tax, 이 gift tax가 estate tax까지 계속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이 나중에 뭐 최종적으로 estate tax에 대하여 사용할 수 있는 uni, unified credit 금액이 그만큼 줄어들게 돼 있다. 그러니까 증여세부터 출발해가지고 상속세까지 계속 이월시켜서 써먹을 수 있는 이 세액공제 제도가 unified credit 제도입니다. 맨 밑에 지금 그림하고 표를 보실 수 있는데, 표는 여러분들 그 첫날 첫 회차에 걸어드린 이 tax change 거기에 여러분들이 이 따라야 되는 여러분들이 따라야 되는 그 기준연도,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되는 그 기준연도 어, 금액 음, 그거를 참고하셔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 표에 그 gift tax 목적상, estate tax 목적상 unified credit 제도 그게 이제 세율 적용 전 비과세 에, 대상 금액으로 환산해보는 그 exclusion amount가 있고 둘 다 똑같아요. Gift tax 쪽하고 estate tax 쪽하고 똑같아요. 왜냐면 이 estate tax까지 계속 이월시켜서 써먹는 제도가 cre- unified credit 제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똑같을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그 unified credit과 exclusion amount 각각에 대해서 말씀드린 tax change 거기에서 여러분들의 기준연도, 기준연도 금액을 여기다가 적용을 하셔서 앞으로 계속 이렇게 이 강의를 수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평생 동안 지금 여러분들의 기준연도 금액까지 그 기준연도까지 쭉 이월시켜서 써먹을 수 있는 unified credit 총액을 그 이 어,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거를 이제 세율 적용 전 어, 얼마나 그러면 비, 증여세나 상속세가 비과세 되는데 과표 기준으로 얼마까지 exclusion 되는데 그게 이제 exclusion amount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